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시어머니는 가족이 아닌데 대리효도를 안 하겠다는 예비 신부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시어머니가 가족이 아니래요. 야, 대리효도래요. 예비 신부가. 바로 런치해야지 이거는. 조상신이 도운 케이스죠. 그리고 이때 뉴스 기사도 여러 군데서 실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기사를 댓글들을 쭉 봤어요. 네이버 기사 같은 경우는 남녀 비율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나이대도 나오는데 완전 전쟁터였어요. 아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 통념으로 볼 때는 이 사연의 예비 신부에 대한 비판이 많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옹호하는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특히 여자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더더욱 옹호를 했습니다. 야, 하여튼 우리나라 여자들 요즘 이상해지긴 이상해졌어요. 자, 그리고 요거와 비슷한 것도 보면 블라에 있던 걸 하나 제가 가져왔습니다. 어머니한테 김치를 받았는데 감사 전화 안 하는 아내라는 제목이고, 내용을 보면 맛있는 김치 우리 집에 보낸다고 하시고 보냈더라고. 내가 정리를 하고 어머님께 감사 전화 드릴 수 있어? 라고 물었더니 나보고 하라는데 감사 전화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아? 라는 글입니다. 김치를 딱 보니까 어머니의 정성이 느껴집니다. 정말 맛있게 보이네요. 감사 전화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남편을 생각해서라도 좀 해주면 안 될까요? 마지 못해라도 저는 할 수 있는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거부를 한 거예요. 안타까운 사연인데 이게 일부만 이렇게 생각하냐? 그러면 다행이죠. 일부만. 그런데 이제 블라인드 댓글이 쭉 보면 이제 좋아요 많은 거를 보면 남자 보고 하라는 분위기입니다. 네가 못하는 이유는 뭔데? 남자 보고 하라는 거죠. 그리고 또 좋아요 35개 있는 글도 네가 해야지. 또 KCC 클래스도 좋아요 43개인데 뭘 바래? 효도 셀프로 해 제발. 근데 이게 일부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특히 이제 네이버 것도 보면 여자들의 전반적인 생각이 이런 분위기예요. 지금 걱정입니다. 걱정. 아니 아무리 그래도 시어머니랑 이렇게 기싸움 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 대한민국의 여자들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제가 관찰하다 보면 오히려 그 외국 여자분들 있잖아요. 한국 남자랑 결혼한 그 외국 여자들이 오히려 시어머니한테 훨씬 잘해요. 아마 여러 개의 여러분들 비교 분석해 보세요. 저는 계속 관찰을 하거든요. 오히려 외국 여자들이 더 잘해. 그렇게 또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왜 한국 여자는 이렇고 왜 외국 여자는 다를까?
저는 제가 볼 때 이게 답인 것 같아요. 설거지론으로 충분히 해석이 됩니다. 과거에 엄청난 <laughs> 조회수네요. 추천이 10,900개, 조회수가 15만 5천인 건데 댓글도 3,800개 달렸던 엄청난 글 내용인데, 내용이 좀 긴데 그 중에서 이번 사연하고 관련된 것만 한번 볼게요. 시월드, 또 명절증후군 이야기가 최근에 엄청 많잖아요. 과거에도 없었던 건 아니죠. 그런데 이게 유독 최근에 더 부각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명절 지나갔다 오면 뭐 이혼한다는 사람들도 많이 증가하고 요즘은 아예 가지 않는 경우도 많죠. 오히려 그때 해외여행도 많이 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쓰신 걸로 한번 제가 읽어보면, 시월드는 지금까지의 우리의 통념으로는 왜 시월드라고 불렀냐라는 통념이 시댁 가서 시집살이하고 잔소리 듣는 게 힘들기 때문에 그러겠지, 이제 이렇게 생각한 거죠. 하지만 설거지론으로 해석을 하면 진실은 무엇이다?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 그 사람의 부모 친척과 상종하기가 싫었던 것이다. 그러면 명절증후군을 설거지론으로 해석을 하면 일단 통념부터 볼게요. 아니, 명절에 꼴랑 이틀 정도 전부 치는 거 그렇게 힘든가? 이렇게 남자들이 많이 생각하잖아요. 진실은 무엇이다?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의 부모 친척과 상종하기도 싫은데 그들을 위해서 일까지도 하라니까 죽었다 깨어나도 싫었던 것이다. 이거죠, 제가 볼 때. 이게 진실이에요. 우리나라 여자들이 왜 이렇게 시어머니에 대해서 발작을 하는지, 시댁에 대해서 발작을 하는지, 반면 오히려 외국 여자들이 한국의 시어머니들한테 왜 더 잘하는지, 즉 상대적으로 봤을 때 물론 모든 외국 여자들도 사랑만 가지고 결혼한 건 아니겠죠. 하지만 대다수 외국 여자들은 제가 볼 때 조건보다는 사랑을 중시를 많이 하면서 결혼을 한 케이스가 많다고 봐요. 우리나라 국내혼에 비해서. 그런데 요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자들이 어떻습니까? 냉정하게 조건 보고 거의 결혼하잖아요. 사랑보다는 조건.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전 세계 1위의 젝스리스 아니겠습니까? 전 세계 평균은 20%밖에 안 되는데 우리나라는 무려 40%예요. 부부 중에 40%가 섹스리스라고요. 왜 그렇게 되었냐? 사랑하지 않고 조건만 보고 결혼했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는 남편만 해도 힘들어 죽겠는데 사랑하지 않는 남편의 가족까지 상종을 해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서 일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더더욱 싫었던 거야.
참 안타까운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했다면 물론 좀 힘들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이겨낼 수 있는 정도는 충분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나라가 이것 때문에 저는 시월드, 명절증후군 이것에 대해서 더욱더 여자들이 발작하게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댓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부모님을 남, 시댁을 남의 집이라고 할 거면 시댁이 해준 집을 우리 집이라면서 공동명의 해달라고 지랄하지 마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비판받는 거예요. 주는 거에 대해서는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고 받은 게 있으면 또 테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지금 많은 젊은 여자들이 받기만 받고 주지를 않는 거야. 권리만 요구하고 의무는 전혀 지지 않으려고 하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남녀 갈등이 저번에 입소스 조사 2021년도 거 나온 걸 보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 1위가 된 거예요. 남자들도 지금 화가 많이 났어요. 권리만 요구하고 의무는 전혀 하지 않으려고 하는 대한민국 여자의 기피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고요. 이 기피 현상은 시부모님들, 특히 아들을 가진 부모님들도 지금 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 그리고 그런 경우도 진짜 많아요. 이제 평소에는 뭐 형제가 여러 명 쭉 있는 경우들도 아직은 많잖아요. 평소에는 쌩까다가 전화도 잘 안 하고 잘 찾아뵙지도 않다가 상속 때만 되면 일의 양보도 하지 않는 한국 여자들이 많아요. 형제들이 여러 명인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부담을 좀 많이 한 형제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막상 상속 때 되면 법대로 하자면서 양심 없는 그런 한국 여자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실제 집안 싸움도 많이 나죠. 아마 이후로도 이런 거 많이 발생할 거예요. 대한민국 여자들 정신 안 차리면요, 진짜 한국 남자들 죄다 도망칠 것 같아서 걱정됩니다. 어떻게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런지 걱정이 되네요. 자, 그리고 다음 댓글 보면, 저도 전에 어디 댓글에 개미와 배짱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겨울에 개미가 배짱이를 구제해 줬더니 감사할 줄은 모르고 개미에게 갑질한다고 이제 개미들이 배짱이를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제 겨울이 올 겁니다. 우리나라 어쩔 수 없어요. 장기 저성장 들어갔어요. 제가 한 말이 아니고 뭐 이창용 한은 총재도 우리나라는 시작했다라고 했어요. 저도 제가 볼 땐 들어갔고, 일본이 지금 30년째 위기를 겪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30년 더 지나갈 것 같은데요. 일본보다 더 고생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안 좋아지는 그 폭, 깊이도 우리나라가 훨씬 심할 거예요. 기초 체력이 우리랑 일본이랑 다르거든요. 그리고 사실상 고령화도 고령화지만 저출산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훨씬 심각해요.
물론 이제 변수는 하나 있어요. 일본은 이민을 많이 안 받았어요. 우리나라는 이민을 많이 받는다고 하기 때문에 이게 성공하게 되면 일본보다 나을 수는 있지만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일본보다 훨씬 어려운 장기 저성장을 겪게 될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여자들을 딱 보면 배짱이 같아요. 배짱이. 개미는 열심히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열심히 돈을 모으고 그렇게 지내왔는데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본인도 일하기 싫어지고 그렇게 되었을 때 개미한테 결혼하자고 그렇게 이제 퐁퐁이 개미를 찾죠. 근데 요즘 개미들이, 남자들이 그런 여자들을 외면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장기 저성장에 들어가면 남자들도 힘들어요. 그런데 배짱이 기질을 가진 결혼 못한 여자들이 버틸 수 있을까요? 아마 못 버틸 거예요. 못 버틸 거고 아마 엄청난 사회적인 문제가 될 거고 아마 지금까지 갑질했던 것에 대한 심판을 받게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하여튼 5년, 10년 뒤에는 재밌는 일들이 참 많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젊은 여자들 버려야 할 시기가 점점 다가오는 것 같네요 라고 글을 써주셨고, 제 댓글을 보면 20대 남자 연애율이 20%에 접어든 지가 좀 됐습니다. 그 나이에 20대 여자를 거를 정도면 그 여자들이 늙어서 30대가 됐을 때는 쳐다도 안 봅니다. 이미 20대 남자들이 알아서 버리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라고 하셨어요. 20대 남자, 혈기가 왕성하죠. 그리고 성욕도 왕성하죠. 가장 왕성한 성욕이 바로 이때죠. 지금 이제 여기 그래프가 그거예요. 옛날에 몇 번 보여드렸는데 남자와 여자의 연령별 성욕 비교 그래프를 보면 남자 같은 경우는 가장 성욕이 높았을 때가 20살 정도. 남자들은 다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이때가 제일 성욕이 강하죠. 그 이후에 꺾이긴 꺾여요. 하지만 30 정도 때까지는 그래도 절대적인 수치로 본다면 성욕이 넘칠 때예요. 성욕이 넘치죠. 하지만 30 이후부터는 남자들이 성욕이 급감합니다. 30 중반부터는 더 급감하고. 그러니까 이분 말씀대로 20대 남자가 20대 여자를 거부한다? 여자가 또 제일 예쁠 때가 20대 초중반 때가 제일 예쁘잖아요. 또 남자도 그때 성욕이 가장 왕성한데 거부를 벌써 하고 있어요. 통계 자료를 보더라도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자료를 보면 이거는 남녀 같이 평균된 건데 19에서 24세에 지금 연애를 하고 있지 않는 사람이 75.9%예요. 지금 초식화, 절식화, 그리고 뭐 사또리, 뭐 득도했다는 일본보다 더 지금 연애를 안 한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봐도 제 댓글 쓰신 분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젊으면 젊을수록 지금 한국 여자에 대해서 실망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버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20대 후반보다 20대 초반이 더 심한 것 같고 10대들이 지금 아직까지는 뭐 어리긴 합니다만은 10대들은 동나이 때 이자들한테 더 단호하대요. 뭐 페미 기질 딱 보이기만 하더라도 바로 왕따 시켜버린대. 선생님들한테도 그냥 초등학생들도 그냥 수업 중에 들이박아버린대요. 선생님 메갈이냐, 선생님 페미냐면서. 그러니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심해요. 지금 남자들이 한국 여자에 대해서 정신 차리지 못한 한국 여자들에 대해서 단호하기 때문에 한국 여자들 기피 현상은 저는 당분간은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거에 대한 통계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통계가 있다라고 한다면 아마 대한민국이 전 세계 1등 아닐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또 많이 듭니다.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이제는 그냥 국제결혼해야 한다고 봅니다. 적어도 외국인 며느리들은 시어머니를 적으로 생각하진 않아요. 그런데 요즘 여자들은 시어머니를 적으로 생각하니 라고 하셨습니다. 사랑이 없는 결혼을 해서 그런 거죠. 예전에 그 일본 사회학자, 이분이 아마 일본에서 저출산 관련해서는 되게 유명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야마다 마사히로라는 교수분께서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일본과 일본을 비롯한 동아시아와 서양이 다른 점이 뭐냐? 결혼을 결정함에 있어가지고 이자들은 경제적인 조건을 중시하는데 서양권 같은 경우는 로맨틱 러브, 사랑의 감정을 중시한다라고 그렇게 풀이를 하거든요. 물론 일본도 안 보는 건 아니죠. 하지만 제가 볼 때 일본은 서양권에 비해서는 조건을 많이 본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본 사회학자 야마다 마사히로 이 교수님도 그렇게 풀이하거든요. 물론 일본과 한국과 비교한다면 일본 여자들은 거의 뭐 <laughs> 조건이 매우 낮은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사랑 없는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이걸 만약에 수치화를 한다고 한다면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시댁과 사이가 안 좋은 게 바로 대한민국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 가장 사랑의 감정이 없고 조건만 보고 결혼한 비율이 가장 높기 때문에. 섹스리스가 괜히 1등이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한국 여자하고 결혼하는 거는 정말 제가 봤을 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쉽지 않은 것 같고 하여튼 뭐 국제 결혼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한번 관찰해 보세요. 외국인 며느리들이 한국 며느리들보다 시부모님들한테 잘합니다. 그리고 남자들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나이 들면 좀 효자가 많이 되고 그런다잖아요. 하여튼 부모님 자주 자주 전화드리고 자주 찾아뵙고 하여튼 좋은 며느리 구하는 것도 저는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